어, 쟤 깜짝
굳이 스킨이 없는 해진을 한다고? 말이 안 돼, 그건.
근데 혜진이 좋아.
절대 그렇게 날 수가 없음.
혜진 좀
아, 뭐야. 나딘이네.
쟤는 약간 뭐야?
뭐야, 나왔다. 나 스킨 있구나. 네.
야,
아로 블랙 로즈 로즈? 아, 블랙 로즈 로즈?
박정으로, 박정으로 보일까?
저 근데 왜 저격 소총임? 저격임 저거 왜?
아니, 저 사건이 저거.
뭐래?
정말 산탄총이.
이것도 이제 크레딧 플러스 5로 템 다 맞추고 천천히 이제 운빨로 금색템 맞춘다는 이런 운영법.
뭐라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굴려야 돼, 게임을. 5, 4, 3, 1, 1, 0,
틀려서 승해라.
0,
맞추는 게 없어, 그냥.
0, 땡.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잠깐만, 이거 템 좋은데? 하지만 나는 이미,
아,
그지?
몰라. 나는 이미 크레딧을 벌었어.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
크레딧 벌었기 때문에 상관없어. 야, 잠깐만, 이거 왜 씨발 두 발밖에 없냐? 이거 좆됐는데? 로지는 이런 템을 쓰면 안 되는데? 모르겠다, 씨발. 우리 템 하나 해주겠지.
전투 지역이 개방됐습니다.
나 이제 가지고 뭐.
이 또한 여흥이니 좋다.
스킨이야, 그럴 거임.
지켜보거라. 아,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
이거 먹어, 먹고 있어.
네 무슨 맛이지?
나도
저것도 크레딧 좀. 빠이요.
아이씨,
내 손을
여기 사람 있어.
괜찮아.
놓치지 날
그지?
맞다.
천천히.
무엇을 원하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용아, 날 기다려줄래? 나의 작은 아기 골릴라 원숭이?
놓치지 않아. 움직이는 맞출 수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특별한 자의
내가 이거 하고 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무기를 바꿔야 돼.
내 몸을 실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를 좀 좋아.
무기 중에 또 금색이 뜬다? 그런 황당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군. 간다.
그래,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
잠시 후 중앙 지역이 개방됩니다.
재영아. 내가 옆에 있어, 박재영.
그래 그래.
놀지 마.
어리석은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나도 레벨업 하고 싶어, 박재영. 야, 가운데 열렸어. 나 가운데 먹고 올게. 뭐야.
게이트링 약.
이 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중앙 지역이 개방됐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
임피리얼 상품 왜 죽냐 씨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데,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왜 이런 호댕꼴 내가 당해야 되는 거야.
생존자가
다 먹혔네, 씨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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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점령, 점령.
네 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하구나.
점령하면 좋아요. 점령을 하세요. 점령해도 크레딧을 줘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존나
아이, 씨발그 존나 아프네, 그냥. 나 저 새끼 궁이 뭔지 모르겠네.
안 보고 안 보고.
너무 많이.
미친 어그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미친 어그로.
아니 쟤 왜 사라졌다 다시 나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의 부름에 응답해라. 마탄사면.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거 고르지 말걸.
더블 킬.
잠깐만, 아켈테 떴는데? 아켈테, 나의 부름에 응답해라. 아켈테. 쉣벅, 아켈테가 떠버렸어요. 아켈테가 떠버렸어요. 뭐하는 새끼짠.
아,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
꺼지세요. 다 처맞고 바로 뺏겨버리기.
내가
안녕, 안녕. 여기서 싸운대, 얘네? 누구랑?
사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상황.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더블 킬.
아우, 쓰레기 인퓨전에 걸렸네.
아, 어지럽다.
아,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빈혈이 올 것 같아.
밑으로 와.
이거 싸워야 돼. 진정해. 아, 진정해.
술을 안
나마 나
진정해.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천천히 하세요. 내 지금 들어가서 내가 점령 다 먹어놨어, 근데. 이 상태로 내가 만약에 합류를 한다? 우리 팀 이보다 좋은 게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어떻게 싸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같이 포탑 하나로 쳐들어갔다가 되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야, 진짜 왜 이렇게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혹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야, 왜 튀지?
잠시 후 엄마가 출현합니다.
이런
누군가가
아, 존나.
마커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마커스 존나 빠름.
빈혈이 올 것 같아.
야, 우리 저쪽에 숨어서 막 식당 그만하고 생겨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킬.
조심해.
자, 너의 내게 보여라!
곧 있으면 다 죽어. 띵, 띵. 밑으로 가야지.
손을 잘 들어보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다 어딨대?
이거
이 날파리 같은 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야.
더블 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트리플 킬.
저 19도 저도 피가 많이.
피가 무슨 맛? 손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게임의 승리를 거둬낼 수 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아, 어지럽다. 빈혈이 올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부수를 날 거라. 움직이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무도 죽으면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겠다, 얘들아.
아무도 죽으면 안 돼. 가기 전에 가차.
내 진짜의
한 번은 괜찮잖아.
실험을 종료합니다.
손에 들어있는 것 같다.
오늘 정말 재밌는 블랙 서바이벌 연휴였어.
헉? 설마 갈 거임? 설마 갈 거임? 설마 갈 거임?
이제 자고 싶으면 잘 거임.
왜 나
메이플 할 거야.
<laughs> 메이플 잘 거임. 메이플 내일 일어나서 해도 돼.
솔직히 말하면 지금 하자. 솔직히 말하면 지금 용서해주겠어. 메이플 할 거임 말 거임?
아니, 안 하고 잘 거임. 오영호 봐야 돼. 미안.
음, 그니까.
우영우 지금 안 봐도 되잖아.
오영호?